이, 이걸 소량.
지금 쯔유를 넣고
네.
이걸 어떻게 한다고?
정수기에 가면 되죠. 수돗물을 좀 넣게 되면 이제 그
색깔 봐봐, 색깔. 오씨, 무슨 아메리카노.
어, 이거 괜찮은데? 약간
이거
매실, 매실차?
우동, 우동 장국 느낌이 살짝 나는데?
응. 해서 저어줄 거.
입에서 저
그럴까? 어, 이거 그거 괜찮은데? 그 진짜 우동집에서 파는 어 장국 그 맛 나.
장국
Oh my god이다, oh my god. 진짜?
맛있을 수 있어.
나도 한번. 어, 너 거짓말이면.
진짜 맛있는데?
어? 어? 뭐야?
괜찮아요?
뭐야? 야, 이거 우동 말아먹어도 되겠는데? 말도 안 돼.
어, 이거 맛있는데?
<laughs> 맛있지?
장, 진짜 장국인데 이거?
<laughs> 뭐야 이거?
이거 진짜 장국인데?
<laughs> 그냥 뜨거운 물만 부었을 뿐인데 이거 대박.
어, 술 먹고 술 먹고 출근하면은 다음날에 <laughs> 아침에 바로 요거에다 뜸을 딱 타먹으면 되겠다. 안녕하세요. 저희는 간단한 재료로 저 같은 요리 초보들도 손쉽게 맛있는 요리를 만들 수 있는 이러한 레시피를 소개하는 나눔 연구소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쯔유를 활용한 냉국수와 쯔유 라면을 만들어 볼 텐데요. 먼저 냉국수 재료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 소면, 오이와 청양고추, 쯔유와 물 각각 백 밀리리터씩, 마지막으로 이 얼음만 있으면 재료는 끝입니다. 먼저 고명으로 쓰일 이 오이를 채 썰어 줄 거예요. 앞뒷부분을 이렇게 날려주시고 최대한 길게 썰어줄게요.
그리고 이 청양고추를 어슷 썰어주세요. 다음은 면을 익힐 물을 끓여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물이 끓으면 소면을 일 인분 정도 해서 넣어주세요. 자, 면이 다 익었어요. 그럼 이제 이 면을 건져서 찬물에다가 씻어줄게요. 자, 이 씻어준 면을 얼음에 이렇게 올려주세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미리 준비해놨던 고명을 위에 이렇게 얹어주시고요. 다음으로는 쯔유 소스를 만들 건데요. 빈 컵에 아까 미리 준비했던 쯔유와 물을 같이 부어줍니다. 그리고 아까 썰어놨던 이 청양고추를 안에 넣고 풀어주시면 쯔유 냉국수 완성이에요. 자, 그럼 이 완성된 냉국수는 잠깐 옆에다가 밀어놓고 쯔유 라면을 만들어 볼 텐데요. 쯔유 라면은 더 간단해요. 재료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라면사리, 그리고 우동 후레이크고요. 쯔유 반 컵 정도예요. 그리고 따뜻한 물만 있으면 됩니다.
먼저 물을 끓여줄게요. 자, 물이 끓었으면 라면 사리를 넣고 끓여주고요. 이 면이 익는 동안 저는 소스를 만들 거예요. 아까 준비했던 따뜻한 물과 이 쯔유를 구 대 일 정도의 비율로 이렇게 섞어주고요. 정말 간단하게 국물이 완성됐어요. 자, 이제 면이 어느 정도 다 익었어요. 그러면 이제 불을 끄고 물을 빼줄게요. 자, 미리 만들어 놓은 이 소스에 물기를 빼준 면을 넣어주세요. 담아주고요. 마지막으로 아까 건더기 스프, 이거를 기호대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쯔유 라면도 이렇게 쉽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쯔유 하나만으로 간단하게 이렇게 두 가지 요리를 만들어 봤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더 간단하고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올 테니까요. 기대해 주세요.